안녕하세요. 오늘은 보내주신 그 교육 가이드 자료 있잖아요. 그걸 보면서 루브릭이라는 평가 도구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. 어, 보통 루브릭 하면 그냥 점수 매기는 표? 이 정도로 생각하기 쉬운데요. 이 자료에서는 그게 아니라 학생의 성장을 돕는 내비게이션이다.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최종 점수만 딱 알려주는 게 아니라 어, 지금 내가 어디쯤 있고 목표까지 어떻게 가야 하는지 그 길을 안내해 준다는 거죠. 과연 이 루브릭을 어떻게 만들고 또 어떻게 써야 학습 경험을 진짜 바꿀 수 있을지 네, 그 핵심을 한번 같이 탐색해 보시죠. 자, 우선 이 가이드에서는 루브릭을 상세평가 기준표라고 정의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평가 요소가 뭐고 각 요소별로 어느 정도 해야 잘하는 건지 이런 성취 수준을 명확하게 제시해서 교사나 학생이나 다 평가 기준을 오해 없이 투명하게 알게 하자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그 투명성이 정말 핵심이죠. 학생 입장에서는 어, 뭘 해야 하고 또 어떻게 해야 하고 어느 수준까지 도달해야 좋은 결과인지 이걸 보여주는 지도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근데 단순히 기준만 이렇게 쫙 공개한다고 학생들이 이걸 다 잘 활용할까요? 뭐랄까 너무 상세하면 오히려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텐데요.
아, 그거 좋은 지적이네요. 이 가이드에서도 사실 그 점을 좀 생각한 것 같아요. 루브릭을 그냥 점수 매길 때만 쓰는 게 아니라 학습 과정 내내 이 전반에 걸쳐서 활용해야 한다. 이걸 강조하거든요. 그리고 교사 입장에서도요. 그냥 음, 잘했네 이렇게 막연하게 칭찬하거나 지족하는 대신에 루브릭에 있는 그 구체적인 표현들 있잖아요. 그걸 빌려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기준점을 얻게 되는 거고요. 예를 들면 자료 분석은 참신했는데 음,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좀 더 보여주면 좋겠다. 이런 식으로요.
그렇죠. 여기서 또 되게 중요한 점이 그 성취 수준 있잖아요. 예를 들어 뭐 상, 중, 하라든가 우수, 보통, 노력요함 같은 거요. 이걸 어떻게 기술하느냐 하는 방식이에요. 가이드에서는 못했다 같이 좀 부정적이거나 단정적인 표현을 쓰지 말라고 해요. 대신에 학생이 현재 뭘 할 수 있는지 그 관찰된 행동을 좀 긍정적이면서도 구체적인 언어로 묘사하라고 제안하죠.
아, 판단이 아니라 관찰의 관점으로 바꾸라는 거군요. 이 부분은 부족해. 이게 아니라, 어, 이 부분에서는 이런 모습이 보이는구나. 이렇게요.
네, 맞아요. 결과물을 보고 그냥 잘했다 못했다 도장을 쾅 찍는 게 아니고요. 결과물에서 구체적으로 무엇이 얼마나 또 어떻게 나타나는가 이걸 묘사하자는 거죠. 이때 양이랑 질이라는 두 가지 렌즈를 활용하라고 권장합니다. 이게 아주 유용해요. 가령 뭐 보통 수준의 공감 평지가 있다 치면 그냥 공감 표현 능력이 보통임 이게 아니라요.
양, 공감 표현을 한두 가지 정도 사용했지만 질, 그 표현 방식이 다소 좀 단조롭거나 상투적인 경향이 있다. 이렇게 기술하는 거죠.
오, 그렇게 표현하니까 훨씬 건설적이네요. 학생 입장에서는 아, 내가 표현을 좀 더 다양하게 써보고 조금 더 진솔한 느낌을 담아봐야 하는구나 하고 바로 개선 방향을 잡을 수 있겠는데요. 근데 그 제일 낮은 수준 있잖아요. 노력 요함 같은 거요. 그런 경우는 어떻게 좀 긍정적으로 기술할 수 있을지 조금 궁금하긴 해요. 어쩌면 좀 현실을 외면하는 것처럼 들리거나 너무 모호하게 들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?
네, 충분히 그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. 가이드의 핵심은 실패했다, 이걸 지적하는 게 아니에요. 대신에 현재 관찰된 상태가 어떤지를 명확하게 알려주는 데 있는 거죠. 예를 들어서 근거 제시가 전혀 없음, 이렇게 딱 잘라 말하기보다는 양, 주장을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근거를 제시하지는 못했고 질, 글의 흐름과 관련 없는 개인적인 생각만 나열되어 있다. 이런 식으로요. 중요한 건 이 평가를 통해서 좌절감을 느끼게 하는 게 아니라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출발점이 어디인지 이걸 인식하게 돕는다는 거예요. 물론 이걸 효과적으로 표현하려면 교사의 고민과 노력이 많이 필요하겠죠.
그렇군요. 결국 루브릭은 최종 결과만 딱 보여주는 성적표가 아니라 학습 과정 중에 계속 들여다보고 활용하는 안내서 역할을 해야 한다는 거네요. 가이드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하라고 제안하나요?
네, 크게 세 가지 활용 전략을 제시하는데요. 첫째는 학생 스스로 루브릭을 보면서 자기 결과물을 점검하고 성찰하는 거예요. 자기 평가죠. 뭐랄까, 내 배움의 현재 주소 확인하기 같은 거죠. 둘째는 동료들끼리요. 루브릭 기준에 따라서 서로 피드백을 주고받는 동료 피드백입니다. 이때 기준이 명확하니까 그냥 어, 좋아 이게 아니라 내 발표에서 특히 이 부분이 루브릭의 상수준에 해당하는데 그 이유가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칭찬이나 조언이 가능해져요. 성장을 돕는 거울 역할하는 셈이죠.
동료 피드백이요? 근데 그거 자칫하면 서로 그냥 좋은 말만 해주거나 반대로 너무 막 날카롭게 지적해서 관계가 좀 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아, 루브릭이 그런 부분을 좀 완화해 줄 수도 있겠군요. 기준이 있으니까요.
네, 맞습니다. 객관적인 기준이 있으니까 감정적인 부분보다는 내용에 집중하게 돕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교사 피드백입니다. 교사가 단순히 점수 통보하는 사람이 아니라 뭐랄까 코치처럼요. 루브릭의 표현을 활용해서 학생의 강점은 뭐고 또 보완할 점은 뭔지 구체적으로 짚어주고 같이 다음 학습 목표를 설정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이죠. 성장의 길을 함께 찾는 동반자라고 할까요?
와, 들어보니까 루브릭을 이렇게 제대로 활용한다면 학생은 진짜 배움의 주도권을 갖게 하고 교실은 경쟁보다는 좀 협력하는 분위기가 되고 교사는 지식 전달자를 넘어서 성장을 돕는 조력자가 될 수 있겠네요.
평가의 무게중심이 정말 점수 매기기에서 실제적인 성장 지원으로 옮겨가는 어, 상당히 큰 변화 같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 가이드가 궁극적으로 말하는 건 그거예요. 잘 만들어지고 잘 활용되는 루브릭은 단순한 평가 기준표를 넘어서는 거죠. 학생과 교사 간의 의미 있는 소통을 막 촉진하고요. 성장을 위한 구체적인 대화를 가능하게 하는 아주 강력한 소통 도구가 된다는 점입니다.
자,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루브릭 이야기, 명확한 기준을 세우고 판단 대신 관찰에 기반해서 구체적으로 피드백하고 그 양과 질 관점 포함해서요. 그리고 평가 자체를 성장의 디딤돌로 삼으려는 이런 접근 방식들, 이런 원칙들이 비단 학교 교육 현장뿐만 아니라 어, 당신의 업무 성과 리뷰라든지 아니면 개인적인 목표 관리 같은 거 있잖아요. 피드백과 개선이 중요한 다른 영역에서는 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? 어쩌면 우리가 익숙하게 여기던 평가 방식을 아주 조금만 비틀어 보는 것만으로도 예상치 못했던 어떤 성장의 문이 활짝 열릴지도 모릅니다.